그런데 또다시 AS 센터를 찾은 방금 전 남자 고객.
이 고구마 환불해 주세요.
고구마에 무슨 문제가 생겼나요?
아니요. 고구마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오늘 병원 갔다 왔는데 우리 아내가 당뇨 초기라지 뭐예요. 당뇨 환자는 고구마 먹으면 안 되잖아요.
당뇨 환자는 고구마를 먹으면 안 된다? 당뇨인들 사이에서 당분이 높아 주의하는 식품으로 알려진 고구마. 정말 당뇨 환자는 고구마를 먹으면 안 되는 것일까?
당뇨 환자는 고구마를 먹으면 안 된다는 것은 잘못된 사실입니다. 고구마는 식이섬유소와 클로로겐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포도당을 천천히 흡수하게 해서 혈당 수치 조절에 도움이 되는 식재료이고, 감자나 흰밥에 비해서 GI 지수가 낮아서 적정량만 섭취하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식재료입니다.
실제 당뇨 환자가 고구마를 꾸준히 섭취하자 혈당이 낮아졌다는 연구 결과도 확인할 수 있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혈당 관리에 더욱 도움이 되는 특별한 고구마 섭취법이 있다?
고구마를 먹는 방법만 살짝 바꾸면 혈당 관리에 더욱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고구마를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차게 섭취하는 겁니다.
고구마를 차게 섭취하라?
고구마를 냉장 보관 후에 섭취하면 저항성 전분의 함량이 높아지는데요. 저항성 전분의 함량이 높아지면 체내 소화효소에 의해서 분해되지 않기 때문에 혈당이 빠르게 올라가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저항성 전분이 대장에서 박테리아에 의해서 분해되면서 식이섬유소와 비슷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당뇨 환자들은 고구마를 식혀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갓 쪄낸 고구마의 전분은 1g당 4칼로리지만 냉장 보관에 차가워진 고구마의 전분은 1g당 2칼로리로 열량 또한 반으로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고구마를 찐 다음 뜨거운 상태에서 냉장실에 넣어 천천히 식혀주기만 하면 저항성 전분 함량이 높아져 혈당 조절에 더욱 도움을 받을 수 있다. 단 고온에 굽는 군고구마의 경우 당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당뇨 환자들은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다.